안녕하세요. 빛교회 뉴스입니다. 지난주는 부활절로 은혜 가운데 예배를 마쳤습니다. 드려진 부활절 헌금은 총 553만 원입니다. 감리교본부 선교국 선교사 후원복지부에 전달됩니다. 오늘 오후 예배는 사여선교회 주최고 감리교단 선교국 책임자인 오일영 총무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다음 주는 오여선교회 주최입니다. 다음 주 오후는 브라질 정찬성 선교사님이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지난주 오후 예배 때 부활절 문화제가 진행됐습니다.
지난주 부활절 문화제 영상 중 아동부 미방송 부분이 있습니다. 아쉬워하는 분들이 많아서 방송해드립니다.
So there was a boy who had 5 breads and 2 fishes. He gave 5 breads and 2 fishes to Jesus. Jesus fed 5,000 people and there was 12 baskets of leftovers. I draw this to give it to God. I draw this to give it to God, and I want to feed homeless people and hungry people. I don't want hungry people to be hungry. Bye.
하은아, 십자가. 응, 십자 예쁘게 색칠해줘, 십자가. 그렇지. <gasps> 토끼네. 하은이 여기 하은인가 봐. 예수님 어딨지? 예수님 십자가. 십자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예수님을.
문화재 출품작은 로비에 전시돼 있습니다. 정성스런 작품들의 등수를 매기기가 어려워서 각 작품으로 컵을 제작해 선물해드렸습니다. 또 청년 큐레이터의 감사 인사 말씀을 기록해 로비에 놓았습니다. 앞으로 더 아름다운 창작물로 하나님께 영광 올리길 소망합니다. 지난 금요기도회 때 나다니엘 군 선교사님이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할렐루야! 군선교의 열정을 가지고 사역하고 있는 필승교회 나단열 목사라고 합니다. 오늘 금요 기도회에 우리 빛교회 성도님들과 함께 찬양하고 또 기도하고 또 말씀을 나눴는데, 이것이 전적으로 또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함께 하셔서 좋은 시간과 또한 좋은 교제의 시간을 나눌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빛교회 성도님들 군선교를 위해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동역하면서 하나님 나라 또 하나님의 귀한 사명을 감당해 주셨으면 합니다. 우리 성도님들에게도 또 우리 모든 자녀들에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함께하기를 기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나사렛 선교단 현판팀이 강화 교동도 고구리교회 현판을 교체해드리고 왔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고구리교회 나은국 목사입니다. 우리 빛교회 목사님과 또 권사님 오셔서 이렇게 저희 교회 현판 아주 멋지고 또 아름답게 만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저희들 이 현판 이름 그대로 우리 빛교회 위해서 또 저희 교회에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구리교회 화이팅!
고구리교회 화이팅!
다음은 선교와 나눔 소식입니다. 어느 성도님의 목적 헌금으로 강릉 큰사랑교회 리모델링을 도왔습니다.
샬롬, 황현숙 목사입니다. 하나님께서 맺어주신 사랑의 공동체인 빛교회의 섬김으로 큰사랑교회의 썬팅과 바닥 공사가 은혜 중에 진행되었습니다. 빛교회의 귀한 만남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모든 영광을 올리고 기도와 물질로 후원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합니다. 앞으로도 큰사랑교회와 남은 공사를 위하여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저희도 하나님 안에서 형제교회로 연합한 빛교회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평안하세요. 감사합니다.
지난주 금요일 거리의 천사들 노숙인 섬김 지원이 있었습니다. 지구촌 비전 필리핀 노동자들 교회에서 부활절 행사가 있었습니다. 후원에 감사하며 문자로 감사 인사를 보내오셨습니다.
Happy Easter. Thank you. May God bless all of us. Amen.
네, 우리 이 부활절을 맞이해서 우리 나이지리아 형제들이 이 낯선 이방 땅에 외롭고 힘들지만 이렇게 빛교회 담임 목사님과 성도들이 따뜻한 사랑을 함께 해줘서 큰 힘이 된다고 얘기했고, 이 은혜를 우리가 갚기 위해서 더 이 땅에서 열심히 일하면서도 하나님을 잘 믿고 이 부활 신앙으로 승리하겠다고 여러분에게 감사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죽음 권세 이기고 부활하신 예수님의 능력과 사랑이 우리 빛교회에서도 늘 희망차게 나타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교회와 성도님 소식입니다. 지난주에 성경 백독 시상식이 있었습니다. 여선교회에서 탈북민과 필리핀 선교를 위해서 중고 의류를 후원받고 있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사랑의 성미 전달이 난곡동 두란노 장로교회에 전달됩니다. 1010 기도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온 가족이 모여서 나라와 교회를 위해 기도의 시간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김성화 군의 치유를 위한 기도회가 여전히 진행 중이며 월화목 오후 8시에 있습니다. 기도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성경 일독자는 엄미숙 권사님입니다. 축하드립니다. LCB 방송 사역을 함께할 부원들을 모집합니다. 시나리오와 앵커, 촬영과 편집 등의 교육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며 원하시는 분은 김한나 방송사역 팀장님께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는 주님이 모든 것을 승리로 이끄신다는 것을 믿으며 감사하는 한 주간 되시길 소망합니다. 고맙습니다.